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. 내가 하고 싶은 게 참 많은데 이제 와서 늦은 건 아닐까? 주변을 보면 이미 목표를 향해 앞서 가고 있는 사람들, 그리고 나를 돌이켜보면 아직 시작도 못한 것 같아 막막한 기분도 듭니다. 하지만 하고 싶은 게 많다는 건 그만큼 당신의 열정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도 있잖아요. 중요한 건 언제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한 발씩 내딛는 겁니다. 우리 모두 각자의 속도가 있는 거죠. 늦었다는 두려움에 시간을 묶이는 대신 한 가지라도 도전하며 앞으로 나아가 보아요. 꿈을 실행하는데 정해진 시간표는 없으니까요. 자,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늦었다고 느껴진 그 순간이 바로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이제 와서 시작하면 너무 늦은 건 아닐까? 주변을 보면 이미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, 뭔가를 이룬 사람들만 보이고 나만 뒤처진 것 같아서 마음이 조급해지죠. 하지만 늦었다는 기준은 누가 정하는 걸까요? 나이에 연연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세상엔 참 많습니다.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마음속의 불씨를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 아닐까요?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순간이라는 말처럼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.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것을 향한 첫 발을 내딛는데 나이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중요한 건 내가 그것을 진심으로 원하는가, 그리고 그만큼 노력할 마음이 있는가입니다. 그러니 용기 내보세요. 지금도 충분히 괜찮은 때입니다.